주님 공현 대축일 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동래성당 부주임 노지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의 힘을 지니고 갈릴래아로 돌아가시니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모든 지방에 퍼졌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자라신 나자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리고 성경을 봉독하려고 일어서시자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가 그분께 건네졌다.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드는 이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그러자 모두 그분을 좋게 말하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은총의 말씀에 놀라워하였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혹 오늘 하루 힘든 일이 있으셔도 끝내 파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뭔가를 시작할 때 나는 뭐든지 잘할 것만 같은 생각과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이라는 생각으로 임하게 됩니다. 아무도 처음부터 잘못될 것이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죠. 하지만 내 생각과는 내 의도와는 다르게 흘러가는 상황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의 무게가 내 무릎을 찍어 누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없을 때가 분명 존재합니다. 그 순간 나는 다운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고통스럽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고통이란 현재 상태와 우리가 바라는 상태의 차이일 따름입니다. 내가 현재 느끼는 고통이란 우리가 바라는 기준에 다다르지 못한 상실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통이 더욱 고통스러운 것은 언제까지나 지속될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고통 역시 언젠가는 지나가고 맙니다. 다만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피하려고만 하지 말고 배움을 얻고자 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가짐이라는 점입니다. 수많은 권투 선수들이 펀치가 세서 승리를 거두기도 하지만 대부분 맷집으로 이깁니다. 그런데 이 맷집이란 권투 선수에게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고통과 좌절과 실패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때로는 온통 피투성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맷집을 키워주는 훌륭한 스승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견뎌내야 합니다. 인생에서 내 뜻대로 되는 일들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인생은 어느 순간 나에게 강한 펀치를 날릴지도 모릅니다. 아니, 분명히 날립니다. 하지만 그때 다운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맷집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나 다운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전히 주저앉지 않는 이상 다운이 되더라도 심판은 카운트를 열까지 세워줍니다. 그 카운트가 끝나기 전에 일어서면 됩니다. 완전히 드러눕느냐 아니면 일어서느냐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러나 맷집, 일어설 수 있는 오기, 이 모든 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맷집입니다. 포기하는 순간, 완전히 무너지는 순간 모든 것은 끝입니다. 포기하고 완전히 무너진 사람은 하느님조차도 어떻게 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버텨낼 수 있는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과 맷집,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입니다. 만약 내가 힘들고 지치고 포기하는 마음이 들어 좌절하는 그 순간에 기도하십시오. 기도를 통해 우리는 일어설 수 있는 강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얻은 강한 힘으로 우리는 일어서야 합니다. 그때 마음이 약해진 하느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정말 하느님을 믿는다면 펀치를 맞는 것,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넘어져도 언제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생각은 내 옆에는 항상 나를 지켜주시는 그분이 계신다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당신께 의지하는 우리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믿음에 대한 확신입니다. 그 믿음이, 그 확신이 나를 계속해서 일어서게 만들어줄 것이고 나는 좌절보다는 희망으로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희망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동래성당 부주임 노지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노지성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